시편 45편 13절로 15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같이 읽겠습니다. 13절부터 15절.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를 놓았도다. 수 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려 갈 것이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아멘. 이제 앞에 10절부터 12절까지 왕과 결혼하는 신부를 향한 시인의 권면이 있었습니다. 오늘 13절부터 15절은 시인은 다시 결혼식 광경에 주목하여 왕에게 인도되는 신부의 아름다운 행렬을 묘사합니다. 시인은 신부를 가리켜 왕의 딸로 부릅니다. 이처럼 왕비를 왕의 딸로 부르는 것은 그녀가 본래 이방 왕의 딸, 즉 공주 신분이어서가 아니라 왕의 소중한 사랑의 대상이며 그만큼 왕으로부터 깊은 총애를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왕의 딸이라는 표현은 왕과 그 신부인 왕비의 깊은 사랑의 관계가 함축되어 있는 아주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표현의 시인은 그녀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고 있음을 노래합니다. 이것은 왕의 딸이란 표현에 함축되어 있는 왕과 같은 깊은 관계, 또 왕으로부터 받아 누리는 사랑과 애정에 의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화를 누리니 이 영화는 이제 케푸따는 풍부하다, 부요하다, 귀하다, 영화로움 이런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온갖 종류의 부와 명예, 영광이 그녀에게 부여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시는 이러한 케푸따의 모든 해당하는 코를 연계시켜 가히 비할 데 없이 풍요와 번영, 명성을 누리는 왕비의 상태를 보다 강조한 표현입니다. 또 이어진 후반부의 내용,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이처럼 충족한 아주 풍부한 영광과 부를 누리는 신부의 면모를 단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혼식에서 신부는 일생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가장 아름다운 옷을 입고 신랑을 맞이합니다. 본문도 신부도 금으로 수놓은 옷을 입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옷은으로 번역된 이제 미시베초트는 금으로 장식을 입힌 옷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옷은 비할 데 없이 귀한 옷이기에 분명 왕비로서 신부의 위엄과 아름다움을 더할 것입니다. 자, 이것을 영적으로 좀 적용해 보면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성도가 누릴 수 있는 영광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즉 성도들 역시 그리스도의 깊은 연합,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로 인해 더할 나위 없이 풍성한 축복과 번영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성도가 누릴 영광은 본문 왕비가 누리는 것과 비교할 때 더 영광스럽죠. 비할 데 없이. 물론 왕비가 누리는 바 땅의 모든 것, 땅의 모든 부와 영광, 명예, 가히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최상의 축복이라 할 수 있지만 성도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지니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최상의 축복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을 정도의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하늘의 왕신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고 있고 공급하고 계십니다. 야고보서 1장 17절에 나오죠. 알로 본신은 왕의 신부는 지상에서 가장 고귀한 금으로 수놓은 예복을 입고 혼인잔치에 참석하나 그리스도의 신부인 성도는 땅의 어떤 의복과도 비교할 수 없이 그리스도께서 예비하신 의복을 입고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 정도로 왕비의 품격인 것처럼 그리스도의 신부는 그리스도의 수준의 품격이 있는 거죠. 왕이 왕의 수준의 품격을 왕비에게 갖추어 주는 것처럼, 그래서 왕과 동일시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신부인 성도는 그리스도의 품격과 그리스도의 수준과 그리스도의 내용으로 세워지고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왕비의 품격은 왕의 품격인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품격을 닮아 있어야 된다는 거죠. 다음 절 보면 이제 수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려갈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유대인들은 이제 신랑이 친구들과 함께 신부의 집에 가서 신부를 자신의 집으로 데리고 와서 결혼식을 올립니다. 본문은 이러한 풍습대로 왕이 신부의 아비의 집으로부터 자신의 집으로 신부를 인도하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인도함을 받으며 라고 하는 것은 이제 투발, 이 말은 야발이라고 언어 나르다, 운반하다, 인도하다라는 뜻으로 신부와 신부에게 속한 모든 물건을 옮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때 신부에게 속한 모든 것이 왕궁으로 옮겨집니다. 이러한 본문 표현 역시 영적으로 적용하면 그리스도의 사역과 그의 신부인 성도들에게 이루어질 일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로 그 예복을 더럽히지 않은 성도들은 종말의 날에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에 인도해 주실 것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시종하는 친구들도 함께 이끌려갈 것이라고 하는 것은 신부를 수행하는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온 신부의 친구들과 여종들을 뜻하는데, 신부의 친구들과 결혼잔치에 참석하기 위해 왕궁으로 갔고 여종들은 신부와 같이 궁에 들어가 살기 위해서 따라갑니다. 즉 신부의 여종들 역시 신랑의 소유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굴욕적이거나 수치스러운 것이 아니고 영광스러운 것이죠. 이런 묘사를 통해서 영적으로 이방인들조차도 하나님의 구속과 구원의 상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의 왕궁은 하나님의 다스리는 천국으로 상징하고 하나님의 백성 사는 곳으로 들어갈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즉 구원의 자리에 동참하는 것을 예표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부에게 속한 모든 것이 신랑의 소유, 그리스도의 성도에게 속한 모든 것이 이제 그와 함께 마음을 모을 때 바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와 우리에게 속한 모든 지체들이 예수 안에 있기를 소망하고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렇게 우리 모두를 인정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와 관계하는 우리의 혈족과 친족과 이웃과 그 모든 분들이 주님을 만나는 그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함께 세워가야 될 줄 믿습니다. 15절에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14절에 보면은 신부와 신부의 하객들과 수행원들이 왕께 인도함을 받은 사실을 묘사하는 것이라면 본절은 이때 이들의 심적 상태를 묘사합니다. 이러한 본절 상반절 저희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이런 날, 아주 특별한 날인 거죠. 자, 여기 인도함을 받았다라는 것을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야발이라 동사의 능동 미완료형으로 지속적으로 인도함을 받는다는 걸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 받는 게 아니라 그 기쁨과 즐거움으로 지속적으로 그 기쁨과 즐거움이 충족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기쁨과 즐거움, 이 말은 이제 반복적으로 큰 기쁨과 즐거움이 그에게 공급되고 이제 계속 나타난다는 거예요. 또한 영적으로 적용하면 그리스도의 신부된 성도들은 보호하시며 인도하시는 그 마침내 천국으로 들어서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예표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영적 신부가 되어 구원을 받게 되는 모습을 예표합니다. 이들은 왕의 결혼식을 통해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듯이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푸시는 구원의 잔치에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왕궁을 향하는 이 행렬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면서 예루살렘으로 향했을 것입니다. 이들에게 넘쳐나는 기쁨과 즐거움은 구원을 얻는 성도들이 바라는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을 예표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로, 그에 속한 자로, 그의 품격과 그의 자리로 들어갈 때 그 결과들도 있습니다. 어떤 결과냐? 기쁨과 즐거움이 늘 넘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죠? 주님이 감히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기뻐하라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명령형이에요. 명령형. <clears throat> 이렇게 이렇게 할 테니까 기뻐해 줄래가 아니라 항상 기뻐하라고 명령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죄성으로 인해서 알지 못하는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안에 항상 내재되어 있는데, 그리고 그것을 항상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데, 우리는 그것을 모르면 기쁨이 아니라 다른 어떤 아픔과 어려움 속에 살아가는 거죠. 기뻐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의 사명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늘 기쁨과 즐거움과 은혜, 즉 구원의 기쁨, 하나님 날마다 동행하시는 임마누엘의 기쁨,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사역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그 영광스러운 직에 대한 기쁨, 이러한 기쁨이 없다면 감격스럽지 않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큰 놀라고 큰 기쁨으로 우리에게 오십니다. 그 기쁨의 삶으로 오늘도 신부의 품격, 그리스도의 품격으로 인격으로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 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은총과 은혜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인 이상 그리스도의 품격, 인격에 맞는 그러한 행함과 그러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